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일 유튜브 서비스 약관 변경 사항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메일을 받아서 서비스 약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던 내용은요, 여기 위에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약관의 구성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쭉 나와 있어요. 요거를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 됩니다. 별다른 내용이 변경된 거는 없어요. 그 전 2021년 3월 3월에 약관이 변경된 거하고 크게 변화된 거는 없어요. 근데 딱 하나 변화된 게 하나 있기는 한데요. 그거는 읽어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그냥 항상 형식적인 내용이죠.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서비스 약관 6월 1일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서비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설명을 해주는 거고, 서비스 제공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거고요. 읽어보시면 돼요. 적용 약관 그래가지고 서비스 이용 대상, 그래서 연령 조건 14세 이상이어만 합니다. 그리고 하지만 부모나 법적 대리인이 사용 설정하면은 모든 연령의 아동 서비스 또는 유튜브 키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공 국가에만 해당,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키즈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댓글을 달 수가 없고 수익 창출이 안 된다는 거죠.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서비스 이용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와요. 쭉 한번 이렇게 보세요. 크게 변화된 내용은 없어요. 3월 1일자하고 2021년도 3월 1일자하고 크게 변화된 내용은 없어요. 여기 이제 보면은 서비스 사용 시 다음 제한 사항이 적용됩니다. 그래가지고 나오죠. 서비스의 명시적인 승인 또는 유튜브 및 해당하는 경우 권리자의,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그런 거예요.
저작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각 권리 소유자의 사전 서면 승인을 받지 않고는 이렇게 사용하는 거, 이런 거는 금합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컨텐츠의 복사 또는 기타 사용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저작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악 저작권이나 영상 저작권. 유튜브에서는 음악 저작권에 관해서는 조금 유하지만은 영상 저작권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밀하게 따지고 있죠. 그래서 영상을 재사용하거나 그럴 때는 여기 소유자의 사전 서면 승인. 소유자의 사전 승인이란 뜻이 뭐냐면은요, 허락을 받고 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유튜브의 파일에 따라서 검색의 경우 사전 서면 승인을 받은 경우를 제외하고 자동화된 수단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도 잘 읽어보시면은요, 이 승인이란 뜻이요. 이 승인이란 뜻이 뭐냐면 허락이란 뜻이에요. 허락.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승인, 이거는요, 유튜브에서 정식 명칭은요, 파트너 프로그램이에요. 이거는 허락이란 뜻이에요. 허락. 사전에 유튜브에서 허락을 받은 프로그램을 써라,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당사의 허가, 그러니까 여기도 나오잖아. 허가, 승인. 이 승인이라는 뜻이 허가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당사자에게 허락을 받지 않은 그런 개인 식별, 개인 정보 이런 거 수집해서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홍보성, 상업성 컨텐츠로 해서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근거가 없거나 권한을 남용하거나 또는 사소한 제출 등을 보고하고 신고하고, 그러니까 신고를 이 뭐냐면은요, 이 뜻이 뭐냐면은요, 신고를 남용하지 말아라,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뭐 쭉 크게 별다른 게 없어요. 3월달 약관 내용하고요 똑같아요. 보시면은 다 자, 서비스 변경 그래가지고 쭉 나와 있어요. 한 번씩들 읽어보세요. 천천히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 약관에 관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요, 이 링크를 설명란에다가 올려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내용이 바뀌었어요. 이 내용이 3월 1일자하고 이 내용이 바뀌어서 약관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메일을 받은 거예요. 수익 창출 권리에 대해서요. 귀하는, 이 귀하라는 뜻은 귀하는 서비스에 있어서 귀하의 콘텐츠에서 유튜버들 말하는 거죠. 유튜버들. 이 귀하는 유튜버를 말하는 거예요. 수익을 창출할 권리를 유튜브에 부여합니다. 수익 창출할 권리를 유튜브에 부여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수익 창출에는 컨텐츠의 광고를 재개하거나 사용자에게 이용료를 청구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계약으로 귀하에게 수익금을 지급받을 자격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유튜브에서는 유튜브 플랫폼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플랫폼이다. 그래서 6월 1일부터 유튜브와 맺은 기타 계약을 통해 유튜브로부터 지급받을 자격이 있는 수익금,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파트너십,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그 다음에 채널 멤버십 또는 슈퍼챗 포함된 금액을 모두 로열티로 지급됩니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법에서 요구하는 경우 구글이 지급액에서 세금을 원천징수합니다. 그런 거예요. 세금을 원천징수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 플랫폼에서는 귀하의 서비스, 그러니까 컨텐츠에다가 유튜브의 컨텐츠에다가 광고를 넣을 수 있다. 그런 뜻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승인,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하지 않은 사람들도 광고를 붙일 수 있다. 이 내용이 바뀐 거예요. 3월 1일자하고 3월 달 거 약관하고 6월 달 거 약관이 바뀐 게 이 내용이 변경된 거예요. 다른 거는 다 똑같아요. 보면은 비교를 해보시면은 다른 것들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씩들 읽어보세요. 자세하게 읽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이게 좀 내용이 어려워 사실. 보시면은요, 발효일 6월 1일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이전 버전 보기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이전 버전 보기를 쭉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어떤 게 달라졌는지를 보시면은 비교 분석이 가능할 거예요. 요거는 3월 17일 날 버전이에요. 3월 17일 날 버전. 3월 17일 날 버전하고 비교를 했을 때 보시면은 여기에는 이게 안 나와 있어요. 보면은 3월 17일자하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보세요. 요거 하나 변경됐어요. 수익 창출 권리 요거 하나 변경됐어. 요게 3월 17일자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6월 1일자 버전이에요. 요거 하나 딱 변경됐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딸랑딸랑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 전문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 Peter hair피터헤어.